마르다. 근데 이때는 원래 한국어로는 마를 건, 건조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그 뜻이 중국어에도 그대로 있어요. 마를 건, 우리 건배라고 할 때 건배, 건조하다, 건배 할 때 우리도 마를 건 이렇게 쓰잖아요. 중국어 똑같이 깐인데 이때는 마를 건. 그래서 건일 때는 일성으로 쓰고요. 자, 마르다라는 뜻 생각하시면서 해석하면 돼요. 마르다, 말랐으니까 이렇게 반듯하게 막대기같이 마른 거야. 그래서 깐 말랐으니까 일성으로 깐 마르다라는 뜻 해석하시면 되고요. 깜빼이 나오겠죠. 곧 이어서. 자, 그래서 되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깐은 마른 거고 말린 거, 마른 거고 그 뒤에 보면 여기에 보면 깐후어 그러면 후어는 어떤 물건이에요. 깐한 똥시 깐후어가 원래는 그냥 말린 물건들. 그래서 예를 들면 상품으로서 말린 과일이나 말린 견과들을 다 모아가지고 뭐 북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막 바짝 말린 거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깐후어라고 쓰는데 마트에 가면 깐후어들이 이렇게 모여 있겠지. 드라이 된 것들이 모여 있는데 중국에 갔는데 이거 제가 직접 찍은 건 아니고 바이두에 있는 건데요. 이제 마른 거잖아요. 근데 아까 제가 깐에 무슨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laughs> 깐에 이제 그런 뜻도 있다고 했잖아. 그거는 사성으로 깐하다고 할 때 그런 뜻이 있다고 했잖아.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오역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드라이한 물건들이지 퍽한 <laughs> 물건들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깐후어 그러면 말린 물건을 다 이렇게 얘기해요. 깐후어. 이거는 깐후어 하면 안 되고 깐후어라고 해야 돼. 이거는 얼하 붙이지 말고 깐후어. 对不起, 요거는 깐후어 이렇게 쓰면 되고요. 마른 거는 일성으로, 마른 거는 일성으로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水果 할 때 그 果가 있어요. 果, 말린 果. 깐은 마르다예요. 그러면 깐구어. 그럼 이게 뭘까요? 뭐 망고나 곶감 같은 거 말려 먹잖아요. 그런 것들을 깐구어, 말린 거. 말린 거는 깐구어, 깐구어라고 해요. 깐구어. 말려 먹는 과일, 깐구어. HSK 다 이런 식으로 깐구어. 말려 먹는 것들 깐구어라고 쓰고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잔 배자를 말리는 거죠. 그래서 깐베이. 그럼 사실 깐베이는요, cheers의 뜻이 원래는 아니고 원래 깐베이는 이거예요. 이거. <laughs> 다 먹고 말리는 거. 杯를 말리는 거. 杯를 말려야지. 원래는 干杯는 원샷이란 뜻인데 지금은 워낙에 干杯가 그냥 cheers의 뜻이 됐어요. 지금은 干杯를 다 cheers라고 쓰는데 원래 干杯의 뜻은 잔을 말리는 거, 잔을 싹 비우는 거의 뜻이었어요. 干杯 같이 기억하면 돼요. 干杯,干杯,干杯. 그러면 원래는 다 마셔야 되는 거지.
그렇게 쓸 수 있고, 자, 그리고 이렇게 건조한 것도 우리말로 그대로 건배, 건조, 건어물 똑같죠? 건어물, 건배, 건조 그대로예요. 이런 날씨들을 건조하다고 하잖아요. 중국어로는 干燥라고 해요. 干燥, 干 일성, 干燥 건조하다. 건조한 거는 天气, 날씨도 干燥 할 수도 있고요. 皮肤干燥, 皮肤도 干燥 할 수 있어요. 皮肤干燥,天气干燥, 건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皮肤干燥. 冬天 겨울 되면 比较干燥, 좀 건조하죠. 내 피부 같죠? 干燥라고 쓸 수 있습니다. 건조, 다 마르다라는 뜻이에요. 말라 있는 거, 물기가 없는 거. 그리고 세탁소에 가면 세탁소에 그냥 洗衣店에 갔는데 干洗가 있어요. 그럼 퍽이에요? 이 干은 뭐야? 손님 퍽 아니에요. 干洗는 어떻게 洗하는 걸 얘기할까요? 冬天干燥. 자, 干洗는 어떻게 씻는 거를 干洗라고 할까요? 干洗 어떻게 씻는 거? 干洗 그렇죠. 드라이 하는 거. 드라이 클리닝을 드라이 클리닝 한자 그대로 옮겨. 干洗 이거를 물기 없이 干洗 드라이 클리닝 하는 걸 干洗라고 써요. 干洗要干洗这个衣服不要干洗. 이 옷은 드라이 할 필요 없어요. 这衣服不要干洗.干洗 말려가지고 나오는 거 干洗. 드라이 하는 걸 干洗라고 하고요. 요건 HSK 6급 단어입니다. 무려 6급 단어 干旱,干旱. 한, 가뭄, 가뭄이에요. 그래서 되게 지금 상황, 아, 지금은 장마철인가? 우리가 한참 동안 우리도 물이 뭐 없어가지고 막 그랬던 적이 있잖아요. 干旱, 가뭄, 가뭄을 干旱이라고 해요. 어쨌든 글자 안에 干이 섞여 있고 이게 형용사나 뭐 명사로 쓰인다 그러면은 아, 뭔가 물기가 없구나 생각하면 돼요. 이게 말을 건이니까. 그러면 힌트 퀴즈 드릴게요. 꽃은 중국어로 花예요. 花. 그러면 이렇게 드라이한 마른 꽃은 뭘까요? 이렇게 드라이한 마른 꽃은 뭐라고 할까요? 금방 알 수 있어. 다 느낌이 비슷해. 그렇죠. 干花예요. 실제로 干花 건조제 등을 사용하여 말린 꽃을 干花라고 씁니다. 干花,干花. 요새 꽃이 비싸가지고 이런 것도 많이 상품으로 나오죠. 干花 이렇게 쓰이고요. 자, 그러면 요거는 고기를 말린 거야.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고기를 말렸어. 그러면 두 개 글자 다 알아. 干도 알고 肉도 알아. 근데 요거는 생각하는 거랑 어순이 좀 달라요.
근데 干肉는 약간 느낌이 그렇잖아. 干이 사성으로 하면 이게 fuck인데 그게 좀 이렇게 그랬나 봐. 肉는 약간 살 막 이런 뜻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肉干이라고 써요. 그러니까 이거를 동사처럼 쓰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干肉로 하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肉干이라고 써요. <laughs> 요것만 바꿔서 기억할게요. 肉干. 요거 육포는 肉干으로 씁니다. 干肉라고 안 해요. 그건 나빠. 요거는 肉, 그치. 약간 뭔가를 탐하는 느낌이 나잖아. 그래서 그렇게 쓰지 않고 바꿔가지고 肉干이라고 씁니다. 肉干. 요걸 같이 외우세요. 肉干. 그리고 饼干,饼干,饼干. 이것도 饼이 어떤 전병 같은 밀가루야. 밀가루를 이렇게 붙여놓은 거. 근데 그걸 말렸어. 밀가루 붙인 거를 말리면 饼干, 비스켓이에요. 이것도 그냥 해음 때문에 약간 그런 문제가 있는 것들은 순서를 살짝 바꿔가지고 써요. 그래서 肉干,饼干, 비스켓, 饼干 전부 다 특징은요. 물기가 많이 없어야 돼요. 말린 거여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饼干 이렇게 물기 없는 거. 자, 그리고 이것도 한국말가 될 것 같아. 우리 이런 말을 쓰는지 모르겠는데요. 우리도 왜 감정이 메말랐어라고 하잖아요. 중국도 감정에 이렇게 깐을 쓰면 되게 무미건조하고 진심을 담지 않은 약간 이 억지로 웃는 거? 약간 마른 눈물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干哭 이것도 약간 이 감성은요. 한국인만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정이 메말랐다 이거를 외국 사람들은 알 수 없잖아. 어떻게 감정이 드라이해. 아, 그것도 드라이하다고 쓰나? 뭔가 드라이한 느낌인데 눈물이 드라이해. 그러면 눈물은 말라있고 애기들이 왜 가짜로 우는 거 있잖아. 가짜로 우는 거. 아 하는데 살짝 웃고 있어. 아 하는데 눈물이 안 나. 그런 거 干哭라고 쓰고요. 요렇게 干哭라고 쓰고요. 그럼 반대로 别干哭不要干哭. 자, 그럼 반대로 내가 웃어. 내가 여러분들이 뭘 얘기했어. 아재 개그를 했어. 그럼 내가 하하하 하하하 이렇게 웃었어. 그럼 그건 뭘까요? 하하하하 하, 영혼이 없어. 근데 아재 개그 했어. 난 BJ라서 웃어줘야 돼. 그래서 내가 하하하 이렇게 웃었어. 그럼 그건 뭘까요? 그건 뭘까요? 그렇죠. 그거는 干笑예요. 하하하 하, 干笑. 뭔가 진심이 없고 말은 감정이 메마른 웃음. 진짜 비슷하다 한국말이랑 그치? 감정이 메마른 웃음 干笑라고 씁니다. 干笑. 그리고 요거 아까 다 봤던 건데.
그리고 진짜 전 너무 놀란 게요. 중국어 배울 때 干 배우면서 놀란 게 우리도 왜 말랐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물론 마르다라는 표현은 干이라는 표현보다는 이것보다는 그걸 더 많이 써요. 瘦를 많이 써요. 瘦 사성으로 마르게 살 뺀 다음에 쇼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원래 말랐다는 瘦를 많이 쓰는데요. 그거는 수척하다 할 때 숫자고요. 또 하나는 말랐다라고 할 때 이렇게도 쓰여요. 이렇게 干瘦,干瘦. 마른 거 마르게 말랐는데 瘦는 수척하다 할 때 숫자고요. 瘦는 빨리 빼가지고 쇼 하려고 빼는 거예요. 여자들이 살 빼는 건. 여자들이 살 빼는 건 남한테 쇼 하려고. 그래서 쇼 외우시면 되고 干瘦는 瘦는 瘦인데 정말 마른 거, 진짜 뼈대기밖에 없는 거 干瘦라고 써요. 干瘦라고 쓰고요. 이거는 사실 이 干자하고 조금 다른데 비슷한 느낌으로 麻杆, 麻杆이라고 쓰거든요. 우리가 왜 친구한테 쟤는 말라깽이야. 우리 마른 파이브, 우리 거대호, 캐슈칸트, 그리고 우리 리더, 토니 족밥님 전부 다 麻杆이라고 쓰거든요. 그쵸. 티파니님이 쓴 게 맞아요. 여기 이때 干자는 사실 막대란 뜻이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요것도 신조어로 많이 쓰여요. 말라깽이. 약간 친구한테, 되게 친한 친구한테 뭐 안경제비 말라깽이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신체를 이용해서 놀리는 거 있잖아요. 그때 이제 진짜 마른 친구한테는 麻杆이라고 쓸 수 있어요. 麻杆. 그때도 비슷하죠. 글자도 조금 다르긴 한데 나무 하나 들어가서 뭐 그렇게도 쓸 수 있고 팁으로. 자, 干瘦는 빼싹 마른 걸 얘기하고요. 干瘦的人은 빼싹 마른 사람. 干瘦的脸 그러면 얼굴에 이렇게 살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근데 너무 똑같지 않아? 말랐다. 그게 물이 말랐다. 감정이 말랐다. 그리고 몸이 말랐다. 나만 대박이야? 여러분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 한자에 그냥 干이라는 한자가 글자가 똑같이 그 역할을 한다는 게 되게 놀랍지 않아? 되게 눈물이, 감정이 메말랐다. 그리고 사람이 되게 몸매가 말랐다. 그리고 뭔가 물기가 말랐다. 뭐 그런 게 되게 쉬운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대박이라는 표현은 이렇게 쓰지 않고요. 给力라고 써요. 给力. 이런 거, 우와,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干한 거죠. <laughs> 감정이 없는 거. 干瘦,干瘦. 자, 그리고 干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물기가 없어야 깨끗하죠. 질척질척한 게 없으니까. 干净. 가장 많이 쓰는 干은 干净.干净. 요게 물기가 없어야 이렇게 막 깨끗하잖아요. 화장실도 이렇게 질퍽질퍽한 게 없으니까 干净. 요거 제일 많이 써요. 干净.
干净 깨끗하다라는 뜻으로 깨끗하다, 干净 이렇게 많이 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까지는 우리가 HSK를 떠나서 그냥 알아두면 좋은 거, 그리고 干에 공부할 때 이왕 같이 하면 좋은 거고요. 마지막 세 개는 HSK 6급 준비하시는 분들만 기억하시면 돼요. HSK 안 볼 사람들은 지금부터 아 하고 있으면 되고요. HSK 6급 보실 분들만 지금껏 기억하면 되는데요. 干 들어간 거 중에 세 개만 같이 외울게요. 6급 보실 분들만. 자, 6급 보실 분들 세 개만. 干涉,干扰,干预 이렇게 6급 보실 분들. 우리말로 하면 간섭, 간섭하다, 관여하다, 방해하다가 干이 들어가요. 왜 그러냐면 사람이 자꾸 간섭하고 관여하면 피가 말라. 자꾸 사람을 말라 죽여. 막 간섭하면 말라 죽어. <laughs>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干자를 쓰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관여하고 간섭하고 방해하면 사람이 피가 말라 죽어. 그래서 6급 보시는 분, 아, 그래서 干이 쓰이는구나. 干涉,干扰,干预 같이 외울게요. 干涉 간섭하다, 干扰 방해하다, 干预 관여하다. 요렇게 요것만 같이 외우시면 돼요. 打扰도 많이 쓰이는데요. 방해하다, 해방 놓다, 우리도 되게 다양한 표현이 있는 것처럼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거 6급 보시는 분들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干涉. <laughs> 이렇게 해도 돼. 아, 이것도 좋아. 잘하고 있어. 干涉,干预, 그리고 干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打扰가 더 많이 쓰여요. 근데 干이 들어간 것 중에 HSK 6급 알아야 되는 거 요 정도 있어요. 같이 외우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干 들어간 마르다라는 뜻이었고요. 요까지를 내일 복습하면 관여하다, 관여하다 둘 다 맞대요. 제가 검색해봤어요. 원래는 관여하다가 맞는데 관여하다라고도 쓰인대요. 검색해보시면 돼요. 내가 다 해보고 갖고 오는 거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를 내일 복습하면 10개 중에 2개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거를 지금 복습하면 10개 중에 6개는 건져가실 수 있어요. 어쨌든 지금 같이 복습할게요. 누가 누가 많이 기억하나? 모든 글자에는 말을 건, 원래는 건자죠. 말을 건, 깐, 말랐어, 메말랐어 하는 게 들어가요. 깐, 그 모든 글자에 다 깐을 넣으셔가지고 기억을 되새겨 보시면 돼요. 자, 干杯, 그렇죠. 건배, 干杯, 干杯, 경과와 육포, 그러면 경과와 육포, 干果和肉干, 안 까먹었네. 干肉라고 안 하네. 肉干이 맞아요. 肉干,肉干. 그리고 드라이 클리닝, 干果,肉干. 잘 기억한다. 되게 내가 생각했던 거 이상이야. 그리고 그 뒤에는 干洗好，干洗，干洗， 드라이클리닝 干洗. 억지로 막 웃는 거 하하하하 하하하하. 억지로 웃으면 干笑，干笑. 그리고 우는데 이렇게 울면 干哭. 이거는 여기에 안 나오는구나. 억지로 웃는 거 干哭 한다고 하고요. 别哭了，别干哭了. 깨끗한 거. 이게 가장 많이 쓰여요. 6번이 빈도는 제일 많을 거예요. 6번 깨끗하다. 제일 많이 쓰이는 거. 干净.干净. 물기가 없어요. 청소한 티가 나요. 干净 깨끗하다. 건조하다. 한자 그대로 건조하다. 干燥. 아, 잘한다. 干燥. 好. 깡 마른 거 뭐라 그래? 깡 말랐다. 干瘦 이렇게 쓰고요. 날씨가 건조한 것도 날씨도 干燥인데요. 앞에다가 날씨만 써주시면 되죠. 天气干天气干燥. 그리고 干은 干인데 무슨 干? 그쵸. 饼干,饼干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饼干까지 보셨습니다. 饼干,饼干까지 보셨고요. 자, 11시 딱 되면 그만하려고 했는데 아직 11시가 안 됐기 때문에 아까 거랑 같이 해서 총복습 다시 한 번만 총정리. <laughs> 자, 총정리하겠습니다. 사성 干은 해, 일해, 干, 干活, 干이고요. 일성은 마르다 干이에요. 우와, 로미 경배님 고맙습니다. 로미 찡페이 谢谢你的30个星期气球. 마른 干은 일성으로 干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쭉 바꿔보겠습니다. 중국말로 옮겨볼게요. 오늘 우리 뭐 할까? 라고 하려면 우와, UK 이거는 렌이라고 읽어야 돼요. 고맙습니다. CC에 UK 가끔 다 갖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영국이에요? <laughs> United Kingdom? 이거 왜 UK 앞에 달려있는 거 뭐지? 今天我们干什么? 그쵸? 우리 오늘 뭐 할까? Lion이에요? 몰라 몰라. 아무튼 영어님 고맙습니다. 무슨 뜻인데? Lion. 그게 무슨 뜻이야? UK. 그게 BJ님이에요? 난 몰라. 我们今天 오늘 난 중국어나 할게. 我们 카톡 캐릭터 이름이 lion이에요? 근데 거기에 왜 UK를 써?
자, 我们今天干什么? 라고 쓰면 되고요. 好. 아, 그게 이름이에요. 아, 우기야, 욱. 그냥 이름이 우기야? 아, 그렇구나. 너무 우리가 많이 생각했네. 그냥 우기인데. 자, 같이 이거 할게요. 욱씨까지. 그러면 이래야 돼. 我们今天干什么? 우리 오늘 뭐 해? 要干活儿. 그쵸? 우리 모모님 봐. 이렇게 열심히 한다. 要干活儿.要干活儿.要干活儿. 우리 일해. 영국 사는 라이언 씨예요. 자, 要干活儿. 일해야 돼. 근데 해야 돼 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니까 要干活儿 이렇게 쓰면 돼요. 要干活儿. 페이가 그런데, 페이가 그랬는데, 페이가 말했는데 너 되게 일 잘한대 라고 말하려면 페이가 말했는데, 我们今天干, 시고이님 글자 빠졌다. 긍정이님이 쓴 거는 뭐 쓴지 모르겠어요. 아, 我得干活儿.很好,很好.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그리고 밑에는 오늘은요, 키워드 중국어가 干이 주제라서 모든 문장에 干이 들어가야 정답으로 인정돼요. 주어를 쓰시면 앞에 방송을 안 보신 거예요. 그럼 제가 되게 서운해요. 페이 说, 페이가 그랬는데, 你真能干 이렇게 쓰면 되고요. 페이 说你真能干。佩说你干得真好. 자, 우리 부산 大叔啊的换成这个的 어들 득자로 바꾸세요. 이상한 더자로 바꾸세요. 그리고 뒤에 오늘 진짜 건조하다. 이때부터는 이제 마르다 건자니까 干으로 써야 돼. 干 말고 干으로. 여기 위에 거는 干 사성이고 밑에 A, B, C, A, B, A, B는 干이에요. 佩说你真能干。好, 여기 上面的是干，下面的是干이에요. 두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밑에 거는 오늘 진짜 건조하다. 今天真干燥. 오늘 진짜 干燥해. 이런 것도 干燥.我房间真干燥. 방도 건조할 수 있고 다 건조해. 그 밑에는 날씨도 별론데 집에서 술이나 마시자 라고 쓰려면 어떻게 쓸까요? 날씨도 건조한데 그냥 집에서 술이나 먹자. 天气都不好，天气也不好，天气也不好，天气不好. 그냥 天气不好가 더 자연스럽겠다. 天气不好. 집에서 在家喝酒吧. 근데 일반적으로는 술이나 마시자를 어떻게 어간 표현하냐면 술이나 마시자를 표현하려면 喝杯酒라고 쓰면 喝一杯,喝杯酒 이렇게 쓰면 조금 더 술이나 가볍게 한 잔이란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냥 喝酒吧라고 쓰면 소통은 될 수 있지만 술이나 가볍게 한 잔 마시자라고 말하려면 喝杯酒, 이 杯 한 글자만 넣으면 되게 글이 근사해져. 라는 느낌. 在家喝杯酒吧.在家喝一杯酒吧 라는 의미로 쓰이는 거죠. 在家喝杯酒吧고요. 자, 그리고 견과랑 육포를 사가지고 집에 가자라고 쓰려면 天气不好，在家喝酒吧，喝杯酒吧。好好 뭐뭐 하자라고 했으니까 바를 쓴 거고요. 견과하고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견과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뭐 干果 써도 되고요. 아니면 干货도 맞고요. 干果 근데 사서 가야 되니까 买干果和干肉还是肉干？干肉还是肉干？大家记得呢？天气不好，在家喝杯酒吧。 기다려 드릴게요. 买干果，买干果和 잘 기억하시네. 肉干回家吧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다가 육포를 좀 사자라고 하려면 동사 뒤에다가 좀 사다라는 표현으로 중국인들이 말을 한다면 买点 이렇게 많이 썼을 거예요. 买点,买点,买点干果和 그러니까 이게 셀 수는 없지만 조금 약간 사가자는 거니까 만약에 이걸 말로 진짜 한다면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고가 아니니까 买干果 이렇게 하지 않고 买点买点干果和肉干回家吧고요. 여기서 한 가지만 오래 보셨으니까 팁 하나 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견과랑 육포로 안주하자 라고 쓰려면 우리가 말할 때 야, 좀 사갖고 집에 가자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럼 이렇게 더 쉽게 이렇게 쓸 수, 아, 육포 사가서 안주하자 뭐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말할 때. 요거는 키워드 중국어 5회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일단 육포 사가니까 买点买点肉干 해. 买点肉干 해가지고요. 무슨 酒일까요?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 이거 제가 시야 알려드릴 때 대박. 이거 아직 기억하는 사람이 있어. 와, 진짜 짱이다. 下酒라고 써요. 대박. 안주하자 이 표현이요. 下酒를 바이두에 검색해보세요. 그럼 많은 그림들이 나올 거예요. 보통 뭐 콩, 완두콩도 많이 나오고 뭐 두부피 이런 거 쭉 나오는데 우와, 대박 대박. 그래서 买点肉干下酒吧 이렇게 많이 써요. 대박 대박. 오, 下酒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도 써요. 用肉干下酒吧.用肉干下酒. 그러면 肉干으로 下酒 하자고도 쓰고요. 买点肉干下酒吧.
<laughs> 여기서도 안주를 봐야 됩니까? 지금 만들고 계시는 게 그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중국에서 이렇게도 쓰고요. 마지막 아니면은 佐菜라고도 써요. 도울 좌자에 돕는 요리라고 해서 佐菜. 근데 말할 때 native처럼 말하려면 이렇게 下酒라고 쓰면 좀 있어 보이죠. 자, 좋아, 건배라고 쓰면 좋아, 건배, 好的. 下酒가 안주를 하다라는 동사예요. 안주하다. 그냥 동사로. 그거를 삼아서 안주하다. 그리고 用肉干下酒吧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좋아, 건배라고 하려면 好的. 그리고 干杯 일성일성 干杯라고 쓰면 돼요. 干杯好. 자, 今天我们学到这里，时间不早了。辛苦了，辛苦了。然后老子不干了，더 이상 이제 안 해. 이땐 사성으로 老子不干了 이렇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辛苦了 고생하셨습니다. 到这里真的 여기 진짜 여기까지예요. 어쨌든 우리는 못생겨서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요것만 딱 틀어놓고 종료할게요. 辛苦了。お疲れ様でした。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 수고하셨습니다.